잠자리동화 세종대왕. 임금님에게 세 번째 아들이 태어났어요. 임금님은 아들의 이름을 충녕이라고 지었어요. 충녕은 임금님의 사랑을 듬뿍 받으며 자랐어요. 어느 날 밤 어디가 아픈지 충녕의 울음이 그치지 않았어요. 업어도 보고 젖을 줘봐도 아무 소용이 없었어요. 그런데 옆에 있던 책을 보여주자 충녕은 울음을 뚝 그쳤어요. 충녕은 잠시도 손에서 책을 놓지 않았어요. 매일 밤늦도록 책을 보던 충녕은 그만 병이 났어요. 임금님은 크게 걱정이 되었어요.
공부를 너무 열심히 해서 생긴 병이니라. 여기 있는 책을 모두 치우고 병이 나을 때까지 책을 보지 못하게 하라.
신하는 정성껏 충녕을 돌보았어요. 그러나 충녕의 병은 깊어만 갔어요. 하지만 몰래 숨겨둔 책 한 권을 꺼내 읽은 충녕은 거짓말처럼 병이 다 나았답니다. 충녕에게는 이 다음에 임금님이 될 큰 형 양녕이 있었어요. 임금님이 되기 위해서는 공부도 열심히 하고 행동도 올바르게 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양녕은 공부는 하지 않고 사냥만 다녔어요.
형님, 사냥도 좋지만 공부도 열심히 해야 합니다.
충녕은 양녕을 볼 때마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나 양녕은 누구의 말도 듣지 않았답니다. 한동안 고민에 빠져있던 임금님은 드디어 큰 결정을 내렸어요.
충녕이 내 뒤를 잇게 하라.
충녕은 22살의 나이로 임금이 되었습니다. 이분이 바로 한글을 만드신 세종대왕이랍니다. 세종은 아버지의 뜻을 받들어 훌륭한 임금이 되고자 노력했지요. 또한 세종은 양령을 생각하는 마음도 깊었어요. 나라의 큰 일을 결정해야 할 때는 반드시 양령의 생각을 물었습니다.
형님, 형님 생각은 어떠신지요?
세종은 항상 겸손했답니다. 세종은 나라를 잘 다스리기 위해서는 똑똑하고 현명한 사람이 많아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시험을 통해 많은 인재를 뽑았어요. 그리고 훌륭한 학자들이 학문에만 열중할 수 있도록 집현전을 만들었어요. 집현전에는 매일 밤 불이 꺼지지 않았습니다. 세종은 집현전 학사들을 매우 아끼고 사랑했습니다. 어느 추운 겨울날 밤 세종은 집현전 뜰을 거닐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집현전에서 새어나오는 불빛을 보고 걸음을 멈추었어요.
이렇게 늦은 시간에 도대체 누굴까?
세종은 방문을 살짝 열어보았어요. 그러나 선비는 책을 읽느라 임금님이 들어오는 것도 몰랐어요. 잠시 후 선비는 깜빡 잠이 들었어요. 세종은 자신의 옷을 벗어 선비의 몸을 따뜻하게 덮어주었어요. 이른 새벽 잠에서 깨어난 선비는 깜짝 놀랐어요.
아니, 내가 임금님의 옷을 덮고 자다니.
선비는 그제야 임금님이 다녀가신 것을 알고 감사의 눈물을 흘렸답니다. 세종은 백성을 생각하는 마음이 깊었습니다. 어느 해 여름 비가 너무 오지 않아 농부들이 애를 태우고 있었어요. 세종은 직접 논으로 나가 농부들을 만났습니다.
언제 비가 올지 하늘만 쳐다보고 있습니다. 지난해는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농사를 망쳤는데 올해는 비가 너무 오지 않아서 농사를 망치겠습니다.
세종은 농부들의 마음을 달래주고 싶었습니다.
궁궐로 돌아온 세종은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농사를 잘 지으려면 날씨를 잘 알아야 하는데.
세종은 잠도 자지 않고 고민에 빠졌어요.
옳지. 비의 양을 잴 수 있는 기구를 만들어 농사에 이용하면 되겠구나.
세종은 무엇이든 잘 만들기로 소문난 장영실을 불렀습니다. 장영실은 세종의 명을 받아 비의 양을 잴 수 있는 측우기를 만들었어요. 이 측우기는 세계에서 제일 먼저 만든 것이랍니다. 세종은 장영실의 재주를 칭찬하고 많은 재물과 벼슬을 내렸습니다. 관아의 노비였던 장영실은 감사의 눈물을 흘렸어요. 장영실은 세종의 은혜에 보답하기 위해 재주를 아끼지 않았어요. 어느 날 세종은 장영실과 함께 서산으로 넘어가는 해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해가 지는 것을 보니 이제 곧 밤이 오겠습니다.
장영실의 말에 세종은 고개를 끄덕였어요.
해가 시간을 알려주는구나.
세종은 해시계를 생각했습니다. 그러자 장영실은 해시계를 만들어냈어요. 세종은 항상 백성들의 소리에 귀를 기울였어요.
농사가 잘된 해나 잘못된 해나 나라에 바치는 곡식이 똑같습니다. 그러니 농사를 망친 해는 곡식을 바치고 나면 백성들은 굶어 죽을 지경입니다.
이 말을 들은 세종은 가슴이 아팠습니다. 세종은 해마다 다르게 곡식을 바치게 했어요. 모든 백성들은 어진 임금님을 존경했답니다. 그 당시 우리나라는 중국의 한자를 빌려 쓰고 있었습니다. 공부를 하지 않은 백성들은 한자가 어려워 제대로 읽을 수도 쓸 수도 없었지요. 세종은 우리 글을 만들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모든 백성들이 쉽게 배울 수 있는 우리 글을 만들어야 하오.
세종은 집현전 학사들과 함께 우리 글을 만들기 위해 열심히 연구했습니다. 가, 나, 다, 라. 드디어 우리 글이 완성되었습니다. 세종은 몹시 기뻤습니다.
백성들에게 빨리 이 글을 가르치도록 하시오.
세종은 신하들에게 명령했어요. 그런데 한 신하가 반대를 하며 말했어요.
지금껏 써온 한자를 버리고 이렇게 쉬운 글을 쓰는 것은 선비의 도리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세종의 마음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세종은 온 백성에게 새로 만든 우리 글을 쓰도록 명령했어요. 그러나 백성들이 글을 배우기 위해서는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렸어요. 많은 책을 손으로 하나하나 베껴 써야 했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세종은 한꺼번에 여러 장을 베낄 수 있는 글자판을 만들었어요. 나무나 쇠에 글자를 새겨놓고 먹을 묻힌 다음 종이로 찍어내면 손으로 쓰지 않고도 똑같은 글자를 계속해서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은 누구나 쉽게 책을 구해 읽을 수 있게 되었답니다. 또 지금까지는 쓰지 못했던 이름을 글자로 쓰며 좋아했어요. 세종은 언제나 백성들을 위해 나라를 다스렸습니다. 백성들이 편안하고 행복한 것이 자신의 행복이라고 생각했지요. 그러나 얼마 후 세종은 그만 병이 들고 말았어요. 온 나라가 슬픔에 잠겼어요. 세종이 세상을 떠나자 백성들은 어버이를 잃은 듯 슬프게 슬프게 울었습니다. 세종대왕은 즉위 시절 수많은 업적을 이뤄낸 성군입니다. 물론 성군이 될 수 있도록 만든 것은 세종대왕에게 훌륭한 신하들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그런데 이 신하들이 이러한 공적을 세울 수 있도록 만든 것은 또한 세종대왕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입니다. 나라의 모든 일을 직접 할 수 없는 임금의 입장에서 그 분야의 전문가를 적절하게 발탁하기 위해선 세종대왕이 보여준 것처럼 그 분야의 사람들에게 의견을 묻고 그 의견을 잘 경청하는 것이 방법입니다. 세종대왕은 언제나 경청을 잘하는 임금이었습니다.